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 일 새벽에 나온 금융 애널리스트의 AI 시장 분석 리포트입니다. 아주 따끈따끈하죠?
네, 안녕하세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나온 주요 AI 뉴스들을 기반으로 분석한 자료입니다.
맞아요. 특히 투자 관점에서 이 뉴스들이 뭘 의미하는지 또 AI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어, 여러 비유를 섞어가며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시장의 흐름과 돈의 움직임에 관심 있는 분들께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이 애널리스트가 지금 AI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시각부터 따라가 볼까요?
네.
리포트를 보니까 현재 AI 시장 분위기를 이륙 허가를 기다리면서 마지막 엔진 점검 중인 비행기 같다고 표현했어요.
아, 엔진 점검 중인 비행기요? 재밌는 비유네요.
네, 그렇죠. 기대감이 높은데 곧 있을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뭐랄까 일종의 시험대라는 거죠. 에이아이에 쏟아붓는 이 막대한 투자가 과연 진짜 성과로 이어지는지 어, 시장에 다들 숨죽이고 지켜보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애널리스트가 자동차 산업에 비유하기도 했는데요. 지금 AI 산업은 새 차의 엔진 성능을 테스트하는 단계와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엔진 성능 테스트요?
네, 다들 에이아이라는 새 차에 막 열광은 하는데 이게 진짜 도로에서 잘 달릴 수 있을지 그 핵심 부품, 그러니까 엔진 성능을 확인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엔진이 바로 엔비디아의 지피유라는 거고요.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엔비디아의 역할이 정말 핵심 엔진인 셈이에요.
그렇죠. 엔비디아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뭐 다들 아시겠지만 AI 모델 학습이나 운영에 필요한 그 방대한 병렬 연산 있잖아요.
네네.
그걸 가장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지피유, 이 반도체 시장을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자동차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엔진을 만드는 회사인 셈이죠.
그렇군요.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은 단순히 한 회사의 성적표가 아니라 AI 산업 전체의 어떤 활력 또 성장 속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여겨지는 겁니다.
아, 그래서 다들 그렇게 주목하는 거군요.
네. 그런데 그 기대와 현실 사이에는 좀 온도차가 있는 것 같아요. Reuters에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자 기사로도 지적을 했는데
아, Reuters 기사요? 네.
AI 투자는 정말 폭발적으로 늘었는데 이게 실제 기업들의 이익 증가로 연결되고 있냐? 이 질문에는 아직 좀 물음표가 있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실제로 엠아이티에서 최근에 연구한 결과를 보면요. 생성형 AI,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챗 지피티 같은 거요.
네네.
그런 걸 도입한 기업 중에 구십오 퍼센트가 아직 뚜렷한 수익 개선 효과를 못 봤다고 해요.
와, 구십오 퍼센트요? 거의 대부분이네요.
그렇죠. 바로 이 부분이 애널리스트가 엔진 점검이라고 표현한 이유일 겁니다.
기대는 큰데 실제 주행 성능, 즉 수익성은 아직 검증이 좀 덜 된 상태랄까요?
이야, 구십오 퍼센트라니 정말 놀랍네요. 기대는 진짜 높은데 체감 효과는 아직이라는 거군요. 음, 이런 미묘한 긴장감이 있는 와중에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있었어요.
어떤 소식이죠?
메타 있잖아요. 메타가 루이지애나주에 무려 오십조 원, 그러니까 달러로는 약 사백억 달러 규모의 AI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Reuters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 오전에 보도한 내용입니다.
오십조 원이요? 와, 정말 엄청난 규모네요.
그렇죠. 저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애널리스트는 이걸 맨해튼 섬만한 크기의 계산 공장을 짓는 거라고 비유했어요.
맨해튼 크기.
네, 앞으로 AI 서비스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이 정도의 어마어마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거겠죠. 선제적으로 인프라 확보에 나선 거예요.
아까 그 자동차 비유를 다시 써보면 이건 뭐랄까 미래에 수백만 대 전기차를 만들려고 여태껏 본 적 없는 초대형 최첨단 공장을 짓겠다, 이렇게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네요.
네네. 와, 딱 맞는 비유인데요. 당장의 수익성 논란과는 별개로 그냥 미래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그런 강력한 의지가 느껴져요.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점은 단순히 그 투자 규모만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럼 어떤 점을 봐야 할까요?
바로 시점인데요. 방금 이야기 나눴듯이 AI 수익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는 바로 이 시점에 메타는 오히려 투자를 더 가속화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네, 오히려 이럴 때 더 공격적으로 나선다.
네, 이건 AI 경쟁의 본질이 결국은 강력한 인프라, 즉 컴퓨팅 파워 확보에 있다는 걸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애널리스트는 메타의 이런 움직임이 단순히 자기들 서비스 경쟁력 높이는 걸 넘어서 장기적으로는 다른 기업들한테도 컴퓨팅 자원을 제공하는, 그러니까 클라우드 사업으로 확장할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걸 수도 있다고 보더라고요.
아, 자체 수요뿐 아니라 외부 판매까지 고려한 포석일 수 있다. 흥미롭네요.
네. 근데 더 흥미로운 건요. 이렇게 엄청난 투자 계획이 발표됐는데도 메타 주가는 당시에 큰 움직임이 없었다는 점이에요. Reuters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자 보도에서도 언급됐는데
어, 정말요? 왜 그랬을까요?
아무래도 시장은 이 계획의 선언 자체보다는 이게 실제로 투자가 집행되고 그 거대한 데이터 센터가 가동돼서 결과를 보여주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좀 신중한 거죠.
하긴 뭐 오십조 원짜리 계획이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니까요. 장기적인 실행력을 보겠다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당장의 기대감보다는 좀 더 지켜보겠다는 신중함이 엿보이는 거죠.
확실히 시장은 먼 미래 청사진보다는 당장의 증거를 원하는군요. 자, 그럼 시선을 다른 빅테크 기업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이번엔 구글 소식입니다.
구글은 어떤 소식이 있나요?
구글이 자사의 AI 기반 이미지 편집 도구, 이름이 나노바나나인데요.
나노바나나, 이름이 귀엽네요.
네, 그렇죠. 이걸 제미나이, 제미나이 앱에 통합해서 이제 웹이랑 모바일에서 다 쓸 수 있게 업데이트했다는 소식이에요.
이건 Axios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에 보도했습니다.
아, 제미나이 앱에 통합했군요. 어떤 기능인가요?
이 나노바나나가 꽤 재미있는 도구인데 텍스트로 원하는 이미지를 설명하거나 아니면 기존 이미지를 바탕으로 되게 정교하게 새 이미지를 만들고 또 여러 단계로 편집도 할 수 있대요.
오, 그럼 사용자들이 훨씬 편하게 AI 이미지 기술을 쓸 수 있게 되겠네요.
네, 맞아요. 훨씬 쉽고 편리하게요. 이걸 또 자동차 비유로 해보자면, 음, 이건 자동차의 내비게이션이나 음성인식 기능을 확 업그레이드해서 운전자가 훨씬 편하고 직관적으로 차를 쓸 수 있게 만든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좋은 비유네요. AI 기술이 점점 더 전문가 영역을 넘어서 일반 사용자들의 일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 같아요.
그렇죠.
네, 이런 사용자 친화적인 도구 발전은 AI 기술 대중화 측면에서는 분명히 긍정적이죠. 더 많은 사람들이 창의적으로 에이아이를 쓸 수 있게 되니까요.
네.
하지만 기술의 접근성이 높아지면 동시에 그림자도 좀 짙어지는 법이잖아요.
아, 어떤 그림자 말씀이시죠?
바로 딥페이크처럼요. 진짜랑 구별하기 어려운 가짜 이미지나 영상을 만드는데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죠. Axios 기사도 이런 기술의 양면성을 같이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하긴 그 문제는 정말 심각하죠. 기술이 발전할수록 오용 가능성도 커지니까요.
네. 그리고 이런 기술 발전과 사회적 우려가 맞물리면서 규제 당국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어요. 시기적으로도 참 의미심장하게 뉴욕포스트 엔와이포스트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자로 보도한 내용인데요.
뉴욕 포스트 보도요? 어떤 내용이죠?
미국 사십사 개 주의 검찰총장들이 주요 AI 기업 씨이오들한테 공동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사십사 개 주나요? 와, 거의 대부분이네요.
그렇죠. 서한 내용도 상당히 단호해요. 당신네 AI 기술이 아이들한테 해를 끼치도록 설계되거나 사용되면 법적 책임을 묻겠다. 뭐 이런 강력한 경고를 담고 있어요.
와, 굉장히 직접적이네요.
네. 특히 AI 챗봇이 아동에게 좀 부적절하거나 유해한 정보를 주는 사례들을 직접 거론하면서 기업의 책임을 강조했죠. 이건 기술 개발 속도만큼이나 사회적 책임, 또 윤리적 가이드라인 마련이 시급하다는 사회적 요구가 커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음, 기술 발전의 가속 페달이랑 사회적 책임이라는 브레이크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는 시점이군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투자 관점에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현재 AI 시장을 이렇게 요약하고 있어요. 첫째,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시장은 AI 투자의 실속을 확인하고 싶어 한다. 즉, 엔진 점검 중이다.
그렇죠.
둘째, 이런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메타 같은 큰 기업들은 미래 시장 장악을 위해 천문학적인 인프라 투자를 감행하고 있다. 초대형 공장 건설이죠.
네, 과감한 투자죠.
셋째, 구글처럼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AI 도구는 계속 진화하고 있다. 이건 차량 기능 업그레이드고요.
네.
넷째, 기술 발전과 함께 딥페이크 방지나 아동보호 같은 사회적 책임과 규제 압력도 거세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아주 명확한 정리입니다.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보면 이 애널리스트가 특히 주목한 부분은 역시 메타, 엠이티에이였어요.
아, 역시 그 오십조 원 투자가 핵심인가 보네요.
네, 오십조 원이라는 그 데이터 센터 투자가 AI 인프라 전쟁에서 확실한 우위를 잡겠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발표 직후의 주가 반응은 좀 미미했지만 분석가는 이게 오히려 장기 투자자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봤어요.
왜 그렇게 본 거죠?
왜냐하면 이 막대한 투자가 현실화되고 그 효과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기업 가치는 점진적으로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하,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일 수 있다.
네, 물론 이건 특정 애널리스트의 분석일 뿐이고요. 모든 투자 결정은 당연히 청취자 여러분 본인의 신중한 판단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분석의 주요 근거가 된 Reuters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자 기사도 한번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맞습니다. 투자 조언이 아니라 정보 분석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다룬 모든 정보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 일 오전에 발표된 특정 금융 애널리스트의 리포트와 그가 인용한 당일 새벽까지의 뉴스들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지만 시장은 살아 움직이는 생물 같아서 상황은 언제든 변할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 정말 숨가쁘게 돌아가는 AI 시장의 여러 단면을 살펴봤네요. 엔비디아를 둘러싼 기대와 의구심, 메타의 그 담대한 베팅, 구글의 꾸준한 진화, 그리고 기술의 그림자에 대한 사회적 경고까지. 아, AI 시장이 정말 또 한 번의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다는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네, 저도 동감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져드리고 싶어요.
오, 어떤 질문이신가요?
아까 그 MIT 연구 결과 이야기했잖아요. AI 도입 기업의 구십오 퍼센트가 아직 실질적인 이익 개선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거요.
네, 충격적인 수치였죠.
그렇죠. 이런 냉정한 현실 속에서도 메타 같은 기업은 왜 지금 이렇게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는 걸까요? 단순히 미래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하는 뭔가를 보고 있는 걸까요?
음, 정말 생각해볼 문제네요.
더 나아가서 앞으로 이런 대규모 투자가 진짜 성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첫 번째 신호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게 매출 증가일까요? 아니면 사용자 수가 폭증하는 걸까요? 혹은 전혀 예상치 못한 지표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변화를 가장 먼저 주목하시겠습니까?
와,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이 질문에 대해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오늘 저희 나눈 이야기들을 되새겨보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꼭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AI 시장의 최신 흐름을 깊이 있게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적 갈증을 해소해 드릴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